제주에서 십 년간 관광 가이드로 일하던 고모씨 삼십육 세는 베트남 호치민 단체 관광객을 인솔하며 현지의 한 카지노를 방문했습니다. 관광 일정 중 하나였던 카지노 구경에서 관광객들이 게임을 즐기는 동안 잠깐 시간을 보내려던 그가 슬롯머신 앞에 앉았습니다. 십 년간 다양한 국적의 관광객들을 안내하며 여러 언어와 문화를 접한 경험이 있던 고씨는 베트남 현지 직원들과 자연스럽게 소통할 수 있었습니다. 처음에는 백만 원으로 시작한 그가 첫 번째 잭팟을 터뜨린 것은 게임 시작 삼십 분 만의 일이었습니다. 칠이 세 개 나오며 터진 첫 번째 잭팟으로 오천만 원을 획득한 고씨는 관광객들과 카지노 직원들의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. 하지만 놀라운 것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. 연속으로 보너스 게임이 터지며 상금이 계속 불어났습니다. 둘째 날에는 더 큰 잭팟이 터졌습니다. 메가 잭팟이 터지며 한 번에 십억 원을 획득한 것입니다. 카지노 전체가 경적소리와 축하 음악으로 들썩였고 현지 언론사까지 출동해 취재할 정도였습니다. 이틀 만에 총 십삼억 육천만 원을 따낸 고씨는 베트남 카지노 역사상 최고액 잭팟 기록을 세웠습니다. 베트남 현지 방송 브이티비에서 특별 뉴스로 이 소식을 다뤘으며 한국 관광 가이드의 호치민 기적이라고 보도했습니다. 고씨는 십 년간 관광 가이드를 하며 항상 남을 위해 일했는데 처음으로 나에게 행운이 찾아왔다고 감격했습니다. 귀국 후 고씨는 제주에서 고급 여행사를 설립했습니다. 현재 제주 최대 규모의 여행사로 성장했으며 직원 서른 명을 고용하고 연간 일만 명 이상의 관광객을 안내하고 있습니다. 특히 베트남 관광 전문 여행사로 유명해져 많은 고객들이 찾고 있다고 합니다. 재미있는 이야기네요. 혹시 다른 이야기도 원하시나요?